학생들 먹는 모습 보니까 참 정겹네요. 어, 학생들은 아침밥이 참 소중한데 그동안에 여러 가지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아니면 시간이 안 맞아서 식사를 못했던 것이 아쉬웠던 참에 우리가 천원의 아침 행사를 통해서 학생들이 아침을 든든히 먹는 것을 보면서 참 흡족했어요. 우리가 천원의 아침을 시-, 어, 시작한 지가 한 달쯤 넘었는데 특별히 이번 행사는 동문, 어, 회장님이 오셔서 직접 행사를, 어, 주최하는 그런 뜻, 뜻 있는 행사이기도 하고 우리 선배들이 여러분 후배를 위해서 이렇게 멋진 행사를 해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기도 하고 또 이런 행사들이 잘 이루어져서 우리 학교 사랑하는 마음이 서로 생겼으면 좋겠어요. 아마 학생들 시험 기간이다 보니까 열심히 또 할 것이고 또 젊은 시절 이 아름다운 추억이 잘 남아졌으면 좋겠고 또 학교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줄 겁니다. 학생 여러분 건투를 빕니다.
우리 열심히 공부하는 후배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조금이나마 어떤 도움을 주고자 저희들이 참여하게 되었고, 어, 오늘 행사를 와보니까 너무 보람되고 우리 학생들을 또 이렇게 직접 만나고 또 격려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기회였고, 우리 총동문회가 이런 행사를 어, 더 많이 해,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또 간절하게 듭니다.
한 삼 년 정도 저희가 이 학생 식당이 공백이 있었는데 학생 여러분들한테 참 아쉬움도 많고 빨리 서-, 이런 편의시설을 제공해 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여러 가지 좀 무거운 마음이 있었는데 어쨌든 한 달 반 정도 운영을 해보니까 어, 반응도 너무 좋으시고 앞으로도, 어, 맛있고 든든하고 저렴한 이런 우리 학내에 또 많은 편의시설 그리고 학생 식당이 될 수 있도록, 어, 많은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.
학우분들에게 이렇게 시험 기간에 지친 시험 기간에 힘을 낼 수 있도록 응원을 해준다는 점에서 되게 의미가 뜻깊은 행사인 것 같습니다. 시험 기간에 들어가면은 되게 지치고 힘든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럴 때 가장 필요한 게 또 어떻게 보면 맛있는 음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맛있는 음식들에 대해서 아침에 공부하면서 또 식사 한 끼 할 수 있는 좀 따뜻한 그런 밥 한 끼가 된 것 같아가지고 되게 만족했던 것 같습니다.